안녕하세요. 정튼튼입니다. 저는 지금 BMW 전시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전시된 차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차를 직접 타볼 수 있어요. 그러면 가보시지요. 1번. 아니, 지금 이렇게 날씨가 화창한데 비가 내린다고? 잠깐만. 근데 이거 어떻게 여는? 아, 여기 이렇게 문손잡이가 이렇게 신기하게 달렸네요. 이거 열면 열려요. 장난감에 레고까지 있네. 오, 모형이 있어요. 이야. 우리는 지금 BMW 주니어 교육 실험실에 가고 있거든요. 여기 2층에서 이제 띵 하고 문 열리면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안에 들어가면 사진 촬영이 안 돼가지고 지금 여기에서 인사를 먼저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이따가 다시 만나요.
2 hours later.
오늘 그 워크숍에서 이 자동차를 만들었어요. 여기 이렇게 자동차 특징을 써놨고요. 이렇게 멋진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엄청 재밌었고요. 특히 이게 만드는 게 좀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또 여기에 놀러 와가지고 또 저기 있는 게임, 저기에 있는 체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자, 눈을 하나 꼭 감으세요. 눈 한 꼭 감고 이게 나올 수 있어.
좋은 걸
아직 많이 안 뽑았단 말이야. 뭐 나왔어요?
친환경 물.
물병. 여기 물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물통. 감사합니다.
잘 가요.
수고하세요.
랜덤 여기 럭키 뽑기에서 운 좋게도 미니 물병을 획득하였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